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요. 여러분 지금 거실에서 소파에 앉아가지고 아주 재밌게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갑자기 천장을 뚫고 와가지고 저를 삼켰어요. 아니 대체 누가 삼킨 거죠? 아, 이게 뭐야. 어? 어? 여기, 여기 뭐지? 있어, 이, 어, 뭐야 이거. 여기 누군가가 있는데 지금 거리를 살짝 멀게 해가지고 이 정도에서 헉! 뭐야 이거? 어? 저 모자는 설마 산타 할아버지인가? 산타 할아버지가 지, 지붕을 뚫고 왔다고요? 허거거거거거거. 자, 이 산타 할아버지가 리모컨을 들고 있네. <laughs> 헛, 헛, 헛. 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왜 지붕을 뚫고 오셨어요? 지금 저희 거실에서 지금 눈이 내리고 있잖아요. 어떡하라는 거예요? 눈이 내리고 있어. 이게 무슨 일이야. 헛, 이건 뭐야? 샌드위치인가? 헛, 헛, 오케이. 헛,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어? 뭐야? 밑으로 내려가는 건, 건? 어, 이건 뭐야? 리모컨 아닌가? 리모컨? 아! 어! 어! 어, 삐, 삐, 삐. 전화 꺼져라! 얍! <laughs> 근데 티비가, 어, 저쪽에 있군. 뭐야, 뭘 보시는 거지, 대체? <laughs> 헛, 오케이. 어, 쓱, 짜싸! 어, 이건 뭐야, 빵인가? 사람 얼굴 같기도 하네. <laughs> 오? 왕칫솔이 왜 거실에 있는 거야? 으, 자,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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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좋았어! 어, 뭐야? 왜 닭다리가 여기 있지? <laughs> 자, 그럼 이렇게 찹, 이렇게 하고 촛, 훗, 엽, 훗. 어, 좋았어요. 훗, 좋았어요. 훗, 어, 어, 훗, 촛, 훗, 찻, 좋았어. 헛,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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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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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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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뭐야 이거는? 에? 이거는 이렇게, 어, 뭐지? 이렇게 살짝 당겨서, 어, 빨간 색깔이다. 헛, 좋았어. 노란 색깔인가? 어? 노란 색깔 맞고. 자, 이거는, 어, 이것도 맞고. 에? 뭐야 이거 다 맞잖아. 이거 찍으라는 건가? 헛. 이번에는 노란색? 음, 오케이. 이거는 오케이. 어, 빨파 빨파 반복이군. 어, 머리빗. 헛, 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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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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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좋았어! 어? 이건 뭐지? 식빵 아닌가? 치즈 썩었어! 어! 버섯인가? 집안에 왜 버섯이 자라고 있지? 어? 어? 헛! 좋았어? 어? 축구공이 왜 이렇게 작아? 어, 엄청 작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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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 이거는 뭐지? 자동차인가? 헛. 음, 아니, 집에 웬 이렇게 미니 미니한 찾길이 있는 거야? 헛! 헛! 줬어? 헛! 줬어? 헛! 줬어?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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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어? 드라이기가 왜 여기 있는 거지? <laughs> 어? 뭐야? 거실에 왜 이게 있지? 촉! 오, 좋았어. 헛, 좋았어. 헛. 어, 뭐야. 아기들이 지금 눈사람이랑 같이 놀고 있네. 귀여워라. <laughs> 어, 뭐야. 휴지? 어, 휴지 이게 뭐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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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좋았어. 오, 크리스마스 트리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건 뭐야? 해, 해파리인가? 해파리가 왜 여기 있지? <laughs> 얍, 좋았어. 얍, 좋았어. 얍, 좋았어. 얍, 좋았어. 얍, 좋았어. 얍, 좋았어. 얍. 오케이. 어? 고양이들인가 뭐지? 이건 뭐야? 샴푸인가? <laughs> 이, 이게 왜 여기 있지? 어, 어, 헛, 헛, 헛. 오, 겁나 많아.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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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았어. 위로 올라가는 건가? 어, 뭐야? 얍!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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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좋았어. 뭐지, 저건? 어? 썰레? 어? 설마 저 산타 할아버지가 타고 온 건가? 어? 이게 뭐야? 어, 뭐야? 여러분, 이렇게 가다가 길이 막혔어요. 근데 여기에 저렇게 길이 있네? 어, 착! 오케이! 좋았어요. 그러면 살짝 이렇게 헛! 헛!
헛! 헛! 좋았어. 헛! 좋았어. 헛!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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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헛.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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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좋았어. 헛, 헛, 얍. 어? 밑으로 내려가라고? 어? 저건 뭐지 대체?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내려가면 다치는 거 아니야? 헛! 얍! 오케이. 이건 대체, 어! 뭐지? 피규어 머리인가? <laughs> 우리 집에 피규어가 많긴 하지. 헛! 얍! 좋았어. 헛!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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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헛! 얌. 어? 여기 올라가는 건가 봐요, 여러분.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얍! 오케이. 얍! 오케이. 여기 올라가려면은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점프! 좋았어요. 이렇게 타고 간다. 오케이. 얍! 어? 이거는 뭐지? 줄인가? 자, 가봅시다, 여러분. 어, 이거 헛! 오케이. 어, 어려운데? 헛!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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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어, 아주 아주 좋았어. 얍. 얌. 이건 뭐지? 응? 이? 이게 뭐야? 얍. 얍. 오, 또 이거군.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거. 얍! 졌어. 얍! 졌어. 얍! 졌어. 얍! 졌어. 얍! 졌어. 오케이. 좋았어. 얍! 얍. 오, 오, 어, 뭐야. 문도 열려있네. 예. 테, 헛, 뭐야, 이거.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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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를 뚫었어? 에? 에? 시계를 왜 뚫은 거지? 어찌, 어찌, 어찌. 설마? 어? 아! 어, 벽을 뚫었어. 어, 내 집 무너졌겠다. 아니, 천장 뚫고 벽 뚫었는데 멀쩡한 집이 어딨겠어? 이, 저기 뭐야. 내 집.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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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졌어. 오, 오, 오. 오케이. 도착 완료. 어, 뭐야. 어, 맞아. 산타 할아버지는 이렇게 굴뚝을 타고 오셔야 하는데. 어? 다리가 없네? 인형인가? <laughs> 아까 전에 저기에, 맞아, 맞아. 저쪽에 산타 할아버지 저기 있었는데, 음, 산타 할아버지하고 애기한테 한번 가볼게요. 얍. 이렇게 하고, 얍. 헛. 오, 스피드 빨라 빨라. 헛. 먼저 쓱. 어, 여기서 산타 할아버지를 먼저. 얍. 헛. 오케이. 이렇게 넘어서 저쪽 산타 할아버지한테 헛들 헛들. 산타 할아버지! 왜 지붕 뚫으셨어? 어, 요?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laughs> 내 빵커 왜 이렇게? 저기 산타 할아버지! 어! 산타 할아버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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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을 수 있니? 앉아봐야지. 산타 할아버지! 저기요, 산타 할아버지 씨. 아니, 굴뚝을 타고 오셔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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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을 뚫고 오셨습니까? 아니, 내가 굴뚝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굴뚝이 너무 작아가지고 내가 으, 으 하면서 들어가다가 걔, 그가 그 굴뚝이 부서지면서 어, 천장이 어, 어 부서져 버렸어. 어. 산타 할아버지, 천장 어떡하실 거예요? 지금 눈 다 오고 있잖아요. 어떡하실 거냐고요? 네? 내년 크리스마스에 산타 할아버지가 지붕 고쳐줄 테니까, 선물로 지붕 고쳐줄 테니까 내년 크리스마스까지는 이렇게 지붕 없이 살아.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저희 집 지붕 내년 크리스마스까지 언제 기다려요? 에, 학교 다니다 보면은 금방 지나갈 거야. 아니, 산타 할아버지, 지금 고쳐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나봐. 애들한테 갈 거야. 엽, 엽, 엽. 애들한테 갈 거야. 얘들아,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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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오케이, 저기 있다. 안녕, 친구들. 요, 요, 요. 헛, 오케이. 안녕. 안녕. <laughs> 뭐야, 너네들 무슨 놀이 그렇게 재미있게 하고 있니? <laughs> 왠지 내가 피규어가 된 느낌? <laughs> 내가 피규어가 된 이 느낌은 뭐지? <laughs> 오, 오, 아! 이런. 오, 헛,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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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오! 오! 춤춘다! <laughs> 춤춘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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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어! 야! <laughs> 떨어졌다! <laughs> 내 인형! <laughs> 떨어졌네, 떨어졌어. <laughs> 이거 봐. 저거 봐. 헛! 이거 봐. <laughs> 야! 굴러가라. <laughs> 야! 오! <laughs> 저거 뭐야? <laughs> 겁나 웃겨. 그럼 이 아이도 밀어지려나? 밀어주면 좋겠지만, 어, 밀어주지 않았다. 으, 내 인형. 괜찮아, 나중에 다시 찾을 수 있을 거야. 헛. <laughs> 난 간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거실 탈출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완전 꿀잼이고요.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클릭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